아, 내가 오리고기 진짜 좋아하는데 얘네 보니까 마음이 약해져서 못 먹겠어 이제. 내가 옛날에 오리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 냄새를 맡고 안 오나 봐. 무서워하나 봐. 착한 사람이란 거를 이걸로 알려줘요. 어, 먹는다. 우와, 우와. 먹어, 먹어. 여기도 있어.
우와, 엄청 열심히 먹는다.
잘 먹는다. 잘 먹으니까 되게 좋다.
우와, 온다. 여기 여기.
오, 돼지 흥분했어.
오, 오, 오.
오, 싸워요.
싸우지 마. 야, 맛있어?
싸우지 마.
여기 여기.
맛있어?
물어놨다나요?
아.
야, 괴롭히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니 거 여기 있어.
헐, 저 돼지 불쌍해. 같은 돼지띠로서.
아니, 전이 본 지 며칠 안 됐거든, 이 친구는.
아, 자, 여기 너는
아, 너 지금 텃세 부리는 거야, 당근이?
불쌍하다.
텃세 부리는 거지.
너 진짜 너무한다.
당근이 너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텃세야.
우와, 잘 먹는다.
야, 맨 밑에 깔려있는 애 다치면 어떡해. 와, 얘네 착하다. 얘네, 얘네 막 나눠 먹어요. 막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이거 봐요. 얘네, 얘네 진짜 착한 것 같아요. 한 번씩 돌아가면서 먹어요.
안녕. 어.
우와, 진짜 귀여워.
어, 뭐야.
새끼 강아지. 우와.
아, 이거 먹지 말고 기다려봐. 멈춰. 멈춰.
신났어.
귀염이 줄 거야. 거군요. 와, 재밌었어요. 이제 돌아갈까 봐요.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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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뭐 저렇게 바로 어디, 귀여워.